안녕하세요. 꿈짱TV의 이수경입니다. 꿈짱TV 구독자가 2000명을 넘겼습니다. 짝짝짝짝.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유튜브를 너무 잘 하지 못하고 있는데 열심히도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구독자가 2000명이 넘겨서 제가 너무나 좀 감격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저를 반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최근 들어서 또 열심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 제가 지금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비전과 어떠한 목표 이런 게 있는지를 함께 좀 공유하면서 이제 우리 저 이 꿈짱TV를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또 다른 정보 섹션을 알려드리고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꿈짱TV 앞으로 어떻게 변화되느냐 이런 식의 느낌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꿈짱TV 처음 할 때가 2018년, 2018년 7월경이죠. 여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는 지인분이 한번 유튜브를 찍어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냥 시작을 했죠. 예, 처음 영상 보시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겠다라고 이제 다짐을 했는데 한 2개월 정도는 열심히 막 찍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한 3, 4개월 간헐적으로 찍다가 최근에 들어서 좀 열심히 다시 찍고 있어요. 그러면 그동안 한 1년은 안 됐지만 한 10개월은 안 됐죠. 한 9개월, 8, 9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하고, 그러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이제 이 제 비즈니스라든지 제가 교육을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를 좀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 꿈짱TV를 처음 찍을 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이제 사무실이 강남구 대치동에 있었어요. 네, 한국독서교육회와 함께 좀 일을 계속적으로 저 이제 한국독서교육회랑 오랜 동안 이제 함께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함께 일을 좀 진행을 하다가 작년 여름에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사무실을. 그리고 이제 우연찮게 다중지능연구소에서 이제 공부방 컨설팅으로 좀 자문을 구하면서 한번 미팅을 하게 됩니다. 그러는 속에 저는 또 하브루타에 관계된 회사의 소속으로 좀 여러 가지 교육 파트를 맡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중지능연구소와 함께 일을 하는데 이제 그쪽에서 의뢰한 게 바로 공부방 컨설팅이에요. 거기서 이제 공부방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제가 다중지능연구소를 봤는데 다중지능연구소의 컨텐츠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좋은 컨텐츠들이 뭐 검사뿐만 아니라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컨텐츠를 좀 세상에 빛을 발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시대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의 강점을 좀 알고 제대로 알고 또 보완해야 될 약점들을 좀 끌어올려서 전인교육을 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 많다. 그래서 이제 다중지능연구소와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되게 바빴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영상도 <laughs> 많이 못 찍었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2019년 지금 4월은 어떤 모습이냐, 제가 강남구 논현동의 제 학습센터와 함께 교육장을 지금 오픈을 했습니다. 예, 굉장히 좀 넓어요. 제가 이제 늘 생각했던 교육장을 갖춘 그런 학습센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 10여 년 가까이 이제 교육계, 10여 년 좀 넘었죠. 예, 교육계에 있으면서 참 많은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게 우리나라 들어오면서 그 프로그램을 접하고 그 프로그램을 이제 같이 좀 개발팀에서 운영하고 뭐 그러면서 중고등 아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중고등 아이들은 실질적으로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부분뿐만 아니라 이때 아이들의 공부는 습관을 바꾼다 이런 게 아니라 부모들과의 관계만 좀 개선을 시켜놔도 아이들의 성적이 오르는 거를 제가 이제 알게 되면서, 아, 이게 아이들을 변화시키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부모와의 관계, 그 다음에 부모의 문제가 크구나. 그래서 부모 교육을 본격적으로 하게 됩니다. 뭐 이제 <laughs> 그렇게 하면서 교육계에 들어오면서 부모 교육을 본격적으로 이제 강의를 합니다. 그러다가 그러면 공부를 더 이렇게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거기에 가장 핵심이 바로 독서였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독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지만 제가 한국독서교육회, 우리 거기는 1979년에 이제 생긴 회사거든요. 우리나라 교육회사, 독서회사 중에 거의 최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쪽 회사의 프로그램을 접하게 되면서 정말 독서를 많이 보급시켜야 되겠다, 이제 이런 다짐을 하게 되어서 부모교육과 독서 프로그램, 학습 코칭 이런 쪽으로 학생들도 만나고 부모님들도 만나고 이러면서 교육계 활동을 진행을 하게 돼요. 제가 그러면서 지금 이제 저도 두 아이의 엄마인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조금 성장을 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는 정말 교육, 내가 하고 싶은 교육 사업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여기 논현동에 사무실을 오픈을 했어요. 그러니까 학습센터도 있고 교육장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방향은 그렇습니다.
어른들의 꿈을 다시 찾아주고 아이들의 꿈이 만들어져가는 행복 공간이 바로 제가 꿈꾸는 저희 학습 공간 학습센터 교육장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보니까 지도사 양성 과정도 꽤 많은 걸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통해서 저를 보신 분들이 참 많다고도 전화도 많이 받고 이렇게 이제 연락들이 오시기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대표적인 지도사 과정으로는 최근에 찍은 게 이제 하브루타 지도사 과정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최초, 그리고 전일무의 저망 <laughs> 제가 이제 개발하고 만든 교육 코디네이터 이 지도사 과정도 있고요. 또 이제 가장 핫한 공부방 지도사 과정. 아마 국내에서 공부방 지도사 과정이라고 운영하는 거는 제가 찍은 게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은 현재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회사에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지금 아마 그 영상을 통해서 공부방 지도사 과정이 운영이 되고 있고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 외적으로도 부모교육 지도사, 뭐 방과후 학교 지도사, 돌봄교실 지도사 과정, 그다음에 뭐 자기주도 학습 지도사, 교과 학습 전략 전문가 과정, 뭐 그다음에 뭐 돌봄교실 지도사, 뭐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세봐도 거의 10개 정도의 지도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잖아요. 저희가 자격증을 따는 이유는 이제 취업이든 창업이든 이런 게 목표고, 그 라이센스를 통해서 뭔가 이제 다시 새로운 거를 해보겠다라는 의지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현실의 지도사 과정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많이 그냥 자격증 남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자격증만 취득하고 그 후에 대한 사후에 뭔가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좀 해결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방 지도사 과정도 찍었던 이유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거를 이제 써먹어야 되지 않나. 그러면 어떻게 써먹어야 될까? 그러면 이제 취업과 창업인데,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지도사 양성되신 분들한테 이제 뭐 기관이든 학교든 이런 데로 이제 방과 후 학교 선생님으로도 취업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부방이나 학습센터, 교습소 이런 거를 오픈, 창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관계된 부분을 제가 그동안 계속 컨설팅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센터를 좀 가지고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오픈을 한 게 바로 여기 논현동에 이제 저희 센터와 교육장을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블로그 활동도 <laughs> 너무 열심히 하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이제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게 많지만 저를 직접 만나시면 더 많은 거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으로 찍어놓은 다양한 지도사 과정은 무료로 또 들으실 수 있는 그런 루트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제는 제대로 좀 배우고 익혀서 이 사회에 환원하고, 이제는 교육계 패러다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교육시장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도 좀 취하고, 그리고 이제 공부방을 오픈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이제 사회의 현장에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라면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해결해 드리고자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교육센터 또 준비를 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그냥 문을 두드리세요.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에는 이제 다중지능 하브루타 교육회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길죠. <laughs> 그래서 다중지능 하브루타 교육회로 해서 웹사이트도 있고요. 꿈찾기 교육연구소로 해서 블로그 활동도 하고 있고, 이렇게 유튜브로 꿈짱TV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양한 부분으로 제가 접촉을 이제 시도하고 우리 많은 분들을 좀 만나고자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합니다라는 이러한 다짐의 시간이고, 요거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공부방 창업 구체적인 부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공부방 창업에 대한 하나에서부터 10가지 오픈하기까지 모든 준비, 그 후에 사후에 생겨나는 문제들까지 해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코너를 준비할 테니까 저희 꿈짱TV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예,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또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꿈짱TV가 더 열심히 이제 활동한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안녕.